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뉴 헤어로 돌아온 효민씨 인사드립니다. 어떠세요? 기분 전환 겸 백금발을 한번 해봤는데요. 저도 아직 적응을 다 못했는데 인스타에서 다들 너무 잘 어울린다고 해주셔가지고 아주 기분이 좋고요. 이런 느낌의 금발은 또 처음이라서 완전히 기분 전환. 사실 이전에 찍어놨던 브이로그 클립들이 꽤 있는데 머리 한 거부터 먼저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아마 뒤에 나올 것 같고요. 나올 것 같고요. 머리도 바꾸고 집 구조도 바꿨답니다. 아주 폭풍의 한 달을 보내고 왔습니다. 네, 보여드릴까요? 여기가 원래 화장대에 있는 카페트 있는 그 촬영방이었는데 침대를 여기에 넣었어요. 완전 아늑하게 잠만 자는 공간으로 이렇게 만들어놨고 옆에는 북타워. 제가 좋아하는 미피 인형. 이불 너무 귀엽죠? 숙주 형님 여기 숨어 계시고. 그렇다면 원래 안방이 어떻게 됐냐? 짠! 도저히 옷이 감당이 안 돼서 그냥 제일 큰 방을 옷한테 줬어요. 네. 디귿자로 삥 둘렀고 문 뒤에 거울을 뒀는데 이 광이 약간 애매해서 그림자가 지거든요? 그래서 거울샷을 찍기엔 조금 아쉽다. 바퀴 달린 거울을 하나 할까 생각 중입니다. 네. 그리고 거실은 요렇게 똑같은데 탁자가 바뀌었어요. 와우! 요렇게 들리는 탁자. 소파에 앉아서 뭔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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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기 딱 좋고요. 안쪽에 서랍 공간도 있고요. 내릴 때 알아서 내려가. 그리고 원래 옷방이었던 요 공간에 화장대가 들어왔습니다. 사실 아직 완벽하게 적당한 구도를 못 찾아서 일단 이렇게 뒀는데 차차 다 꾸며지면 또 보여드릴게요. 점심으로 샌드위치 해먹을 거거든요? 빵은 쑥이랑 쌀로 만든 치아바타, 버터드 레터스, 유통기한 오늘까지인 <laughs> 당근 라페, 땅버, 사과, 치즈, 마요네즈 이렇게 넣을 거고 햄을 넣고 싶은데 햄을 다 먹었어요. <laughs> 반 갈아서 오븐에 굽겠습니다. 약간 슬라이스 해주고 우우우. 제가 요즘에 핸드드립을 좀 연습해가지고 내려먹고 있는데 프랜차이즈 커피가 몸에 그렇게 안 좋다고 그래가지고 <laughs> 열심히 해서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두는 일단 이렇게 에티오피아랑 과테말라 거 두 개 구매를 해봤고 아이스 이십 그램.
마요 반 바르고 삼십 초. 일, 이, 삼. 치즈. 짠. 너무 예쁘다. <laughs> 맛있겠죠? 잘 먹겠습니다. 음. 이 쌀빵이 너무 쫀득하고 맛있습니다. 그냥 밀가루보다 이 쌀빵이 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씹으면 떡도 아닌 것이 빵도 아닌 것이 되게 쫀득하거든요. 내일 점심. 여러분, 눈 뜨자마자 요가 다녀왔습니다. 요즘에 요가를 시작했거든요. 아침마다 먹는 건데 미지근한 물에 프리바이오틱스랑 히말라야 소금 섞어서 유산균 하나 먹습니다. 이렇게 먹으면 리얼 화장실을 너무 잘 가요. 쾌변 원하시는 분들 한 번만 가보시길. 얘네 다 쿠팡에서 샀습니다. 그리고 정수기를 바꿨어요. 온수랑 얼음 나오는 걸로. 컵에다가 백이십 밀리리터 받고 일단, 그리고 정수 팔십 밀리리터, 프리바이오틱스 한 스푼, 그리고 핑크 소금 이 정도? 맛은 좀 간간한 누룽지? 근데 약간 끝맛이 살짝 비리거든요? 그렇지만 꿀꺽꿀꺽 먹으면은 먹을만합니다. 프리바이오틱스가 요 프로바이오틱스, 유산균의 먹이이기 때문에 같이 먹어야 유익균을 잘 증식시킬 수가 있다. 네.
이번 주에 채소 박스, 표고버섯, 오이, 고구마, 홍감자, 두부, 무항생제 한돈 삼겹살을 한번 골라봤고요. 딱 한 두 번 먹을 정도가 오는군요. 때깔 나쁘지 않은데? 버섯, 오이, 달수고구마랑 홍감자, 어글리어스 구황작물이랑 과일이 엄청 맛있어요. 지금 밤호박 후숙 중인데 고구마랑 같이 후숙하겠습니다. 너무나도 든든하고요. 여러분, 저 타투 지우러 갑니다. <laughs> 제가 타투가 이렇게 양팔에 있거든요. 여기랑 여기. 나 지울까 말까 엄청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촬영할 때 제약도 많이 생기고 뭔가 이제 안 예뻐 보여요. 네. <laughs> 이래서 다들 신중하게 하라는 거죠. 네. 타투를 지우는 게 얼마나 길고 아프고 고통스러운 과정인지를 알기 때문에 정말 많이 고민을 했는데 이게 또 저희 엄마의 염원이기도 <laughs> 하기 때문에 네. 큰맘 먹고 병원 가서 상담 받고 왔고요. 오늘 딱 일 회차를 하러 가는 날입니다. 근데 사실 제가 한 삼, 사 년 전쯤에 한 번 했었거든요. 그때 하고 나서 물집 다 터지고 막 이래서 한 번만 하고 그만뒀는데 아주 잘 하신다는 걸 찾아내서 다시 다른 병원으로 갑니다. 그래서 받기 편하게 안엔 나시 입었고요. 무서워! <laughs> 진짜 개 아프거든요, 여러분. 해내야지. 책임져야지. 맞죠? 어쨌든 떠나볼게요. <laughs> 여러분, 방금 거즈를 뗐는데요. 이렇게 겁나게 부었어요. 튀어나온 거 보이세요? 이렇게 하얗게 겁나게 부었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테이프 이게 접혀가지고 묘기증 때문에 <laughs> 빨개진 거고 연고를 아주 듬뿍 발라놨습니다. 꺄! 알통처럼 부었는데? 처음에는 색이 좀 더 진해진다고 하더라고요. 진해졌다가 점점 빠짐. 그리고 컬러는 이렇게 까매졌다가 빠진다고 합니다. 얘는 한 바퀴 삥 둘러져 있어서 여기 뒷부분은 이제 다음에 하고 이 부분만 했어요. 어떻게 이렇게 될 때가 <laughs> 필요하니까. <laughs> 안녕 안녕. 여러분, 이구위크에서 쇼핑을 했습니다. 할인을 꽤 많이 하길래 이것저것 조금 시켜봤거든요. 로우 클래식에서 시킨 거. 짠! 이렇게 프릴 달린 긴 니삭스입니다. 이건 제가 파란색도 갖고 있는데 흰색도 하나 갖고 싶어가지고 시켰고요. 반팔 블라우스. 그냥 딱 기본 디자인이고 여기 안에 halter neck이나 나시 레이어드해서 입으면 예쁠 것 같아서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기본템. 그리고 이것은 완전 슈퍼 크롭 가디건이거든요. 너무 후들하지 않은 좀 탄탄한 소재의 가디건이고 이렇게 크게 카라가 달려있는데 제가 체형상 좀 완전 짧은 크롭이 잘 어울려서 한번 시켜봤습니다. 그리고 빠질 수 없는 파자마. 예. 짠! 긴팔 파자마 세트고요. 이 완전 노랑 체크 조합이 너무나도 귀여워서 시켰습니다. 헐, 얼른 입고 싶다. <laughs> 단추도 너무 귀엽죠? 그리고 이것은 빤스입니다. <laughs> 캘빈 빤스 블랙, 그레이, 화이트 세 개 묶음이고요. 얘도 엄청 싸길래 두 묶음 시켰어요. 빤스 여섯 개. 그리고 이거는 체크 플리츠 치마. 허리에 이렇게 벨트 포인트가 있는 디자인이고요. 얘가 그 연관 상품으로 계속 뜨는데 눈에 아른거려가지고 하나 시켰어요. <laughs> 귀여운 스커트입니다. 반팔 블라우스는 이런 느낌? 진짜 딱 완전 베이직한 템이라 가지고 뭔가 이렇게 레이어드를 엄청 해서 <laughs> 입어야 될 것 같고요. 깔끔하네요. 네. 그리고 스커트는 이런 느낌. 음, 슝. 그리고 가디건은 이런 느낌. 진짜 엄청난 크롭이긴 하네요. 여기 니트 가디건이라 가지고 약간 얼른 입어야 될 것 같아. 더 더워지기 전에. 옆에 이렇게 떨어지는 핏이 너무 예쁩니다. 멋들어진 바지랑 입으면 예쁠 것 같아요. 네.
이게 추출 방법이 좀 다양해, 다 이게 온도에 따라.
음,
근데 지금 아이스는 저는 이 차 추출까지 가고요. 뜸을 빼면 이 차, 아, 따뜻한 거는 삼 차.
음,
이게 좀 다 달라요.
신기하다.
<laughs> 여러분, 지난 브이로그 영상에서 언니 제발 주방용품 소개 좀 해주세요 라는 댓글이 있어가지고 제가 이번 영상에서 꼭 말해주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정말 좋아하고 자주 쓰고 추천할 만한 제품들을 가지고 왔는데 짠! 이렇게 한번 주르르르르 꺼내왔습니다. 일단 먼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영상에서 제일 많이 물어보셨던 게 도마랑 냄비 세트였어요. 근데 그 제품들은 제가 별로 추천하고 싶지가 <laughs> 않아서 그 세트에 들어있던 냄비인데 이걸 보면은 기억나실 거예요. 이렇게 이 컬러의 큰 후라이팬이랑 조금 높고 작은 후라이팬이랑 냄비, 그리고 요 탈부착식 손잡이 이렇게 세트거든요. 얘네가 코팅팬인데 너무 금방 벗겨져. 예쁘고 요 탈착인 부분이 완전 편하긴 하지만 코팅이 굉장히 빨리 벗겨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도 한 세 번 정도 재구매를 <laughs> 했었고요. 요리를 그렇게 자주 하지 않는 자취생이다 하면은 추천드리지만 거의 해먹는 저로서는 네, 돈이 너무 아깝기 때문에 얘네는 더 이상 사지 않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깔끔한 스텐팬을 한번 사봤어요. 스텐팬이 길만 잘 들이면 되게 오래 쓰고 괜찮다고 하는데 보이세요? 이렇게 그을림 생긴 거? 그래가지고 제가 후라이팬 괜찮은 거 찾는다면은 또 <laughs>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도마는 요번에 요걸로 바꿔서 잘 쓰고 있는데 전에 문의가 많았던 그 스테인리스 도마, 걔가 양면 도마였어요. 근데 이 플라스틱 부분에 곰팡이가 쓸어버리는 이슈, 그래서 바로 그냥 냅다 버렸고요. 요 에피큐리언 도마가 좋다고 해서 구매를 새로 했는데 너무 예쁘고 칼집도 많이 안 나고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얇고 물기도 금방금방 말라서 괜찮은 도마 필요하신 분 에피큐리언 추천. 근데 배송이 조금 오래 걸린다. 그리고 진짜 문의를 많이 받았었던 <laughs> 감자칼 정보. 얘도 이제 바꿀 때가 된 것 같은데 진짜 오래 썼거든요? 뭐 이케아, 무인양품, 자주 같은 브랜드에서 샀을 거예요. 정확히 제가 기억이 안 나가지고 쿠팡에 찾아보니까 이런 스테인리스로 된 감자칼을 많이 팔더라고요. 그래서 괜찮아 보이는 것들 중에 데일리 셰프라는 요거 한번 구매를 해가지고 제가 사용해볼 예정인데 어쨌든 감자칼은 스텐으로 된 거 추천드립니다. 설거지하기도 편하고 굉장히 사용하기 좋다. 그리고 다음은 요 나무 왕바구니랑 <laughs> 적당한 사이즈의 볼인데요. 요거는 둘 다 이케아 제품이고 이 왕 큰 거는 제가 고구마, 이런 단호박, 과일 후숙시킬 때 아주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냥 이렇게 담아서 탁자나 뭐 여기 전자레인지 옆쪽에 올려두기 딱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 볼도 되게 잘 쓰고 있는데 비빔밥, 샐러드 냉파스타 이런 거 해먹을 때 아주 요긴하게 잘 쓰고 있고요. 계속 재구매를 할 예정. 그리고 얘도 엄청 자주 보셨죠? 얘는 닌자 블라스트 믹서기고 충전식으로 사용을 하는 거예요. 적당히 잘 갈리고 휴대성이 되게 간편해서 좋아합니다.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분리를 해요. 이 받침대도 같이 주시거든요. 얘를 이렇게 결합을 하면은 바로 그냥 들고 나갈 수 있다는 점. 텀블러가 되어버리죠? 위에는 이렇게 버튼을 누르면 띵! 이거 진짜 진짜 왕추천. 토마토 주스, 뭐 씨씨에이 주스 이런 거 가끔 갈아 먹습니다. 그리고 얘네는 리빙 크리에이터의 지켜 시리즈거든요. 얘는 도시락통으로 잘 쓰고 있는데 컬러도 팝하게 엄청 다양하게 있어요. 얘도 다 분리가 됩니다. 얘를 쏙 빼서 칸을 분리를 할 수가 있고 그냥 써도 되고 세척할 때는 이렇게도 분리가 된다는 점. 그리고 요거는 지켜 팟이라는 건데 과일이나 샐러드 담아다니는 거거든요. 보시면 여기에 포크가 달려있어요. 이렇게 분리가 되기 때문에 물기에 무를 일이 없습니다. 이 녀석도 아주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또 하나의 강추템! 이거는 락앤락의 밥 소분 용기인데 밑에가 도자기로 되어 있어요. 뚜껑은 실리콘이고 이렇게 밥 소분해놓고 냉동한 다음에 위에 이 부분만 톡 떼서 렌지에 바로 돌려버리면 되는, 원래는 그냥 플라스틱으로 된 밥 소분 용기를 썼는데 걔는 렌지 돌리면은 점점 갈수록 애가 모양이 변형이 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 녀석으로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접시들인데요. 일단 여기서 가장 좋아하는 것은 이 녀석들. 이케아에서 구매한 건데 세 개가 세트거든요? 근데 너무 예쁘지 않나요? <laughs> 아이보리 도트랑 이런 옥색의 체크랑 빨간색 세로 줄이 있는 그릇이고 딱 밥그릇 하기 좋더라고요. 금액도 굉장히 저렴했던 걸로 기억함. 그리고 얘도 정말 많이 물어보셨는데 더 너티 리스트의 그릇 세트예요. 이런 자연 풍경이 프린트돼 있는 잔디밭, 그리고 얘는 뭔가 짜임이 되어 있는 니트, 이렇게 바다도 있고 얘네가 bamboo plate라고 들었던 것 같은데 되게 가볍지만 생각보다 튼튼해서 얘네도 오래오래 잘 쓰고 있습니다. 얘네는 르쿠르제 제품이고요. 이렇게 세트로 선물을 받았습니다. 일단 이 밀키한 색감이 너무 마음에 들고 뭘 담아도 귀엽다. <laughs> 이렇게 파스텔 컬러에 딱 적당한 사이즈의 접시. 전 이 노란색을 제일 좋아합니다. 얘가 사진 찍었을 때 제일 귀엽게 나오더라고요. 얘네도 이렇게 많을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좋아하는 컬러로 한두 개 정도 구매하시는 거 추천! 그리고 정말 정말 강추템인데요. 방금 <laughs> 설거지 해왔고요. 전자레인지용 찜기입니다. 뚜껑 닫고 돌려주면 되는데 그냥 접시에 이렇게 담아서 뭐 봉지 씌우거나 해서 돌렸을 때랑 확실히 익는 속도나 이런 게 다르거든요.
이런 실리콘으로 된 제품들 많으니까 꼭 요게 아니더라도 자취생분들 꼭 하나 갖고 계시면 아주 좋습니다. 닭가슴살, 야채찜 이런 거 해먹기 너무 좋거든요. 얘네는 좀 큰 접시들인데 일단 이렇게 크로우 캐년 시리즈 이렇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크기는 다 동일한데 전 요 핑크 그린 배색을 제일 좋아해요. 요 세트로 된 볼 사이즈도 좀 큰 편이라서 얘는 주로 국그릇으로 잘 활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생각보다 요런 좀 깊이가 있고 대왕 큰 그릇이 필요하더라고요. 얘는 파주 쪽에 있는 그릇 소품샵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사실상 얘를 제일 많이 쓴 것 같아요. 차려먹기 귀찮기 때문에 한 그릇에 뭐 밥, 반찬 이렇게 해가지고 one plate로 아주 잘 쓰고 있는 그릇입니다. 짠! 그리고 얘네는 반찬 그릇인데요. 사이즈가 두 개거든요. 얘는 반찬 한 네 개 정도 담고 여긴 한 두 개 정도 <laughs> 담는 그런 그릇이고, 사실 얘를 엄청 오래 써왔는데 이렇게 칸이 나눠진 반찬 그릇을 너무 갖고 싶거든요. 하지만 보여드린 것 외에도 주방에 자주 쓰지 않은 그릇들이 참 많기 때문에 참고 있습니다. 얘로도 뭐 충분하니까요. 하나 얘네는 소스 그릇. 요 커다란 접시를 산 소품샵에서 같이 구매를 했습니다, 그때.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cutlery인데요. 우선 제일 많이 물어보셨던 거는 요 세트! 포크, 나이프, 숟갈, 젓갈 세트고요. 그냥 깔끔하니 예뻐서 오래오래 잘 쓰고 있어요. 그리고 조금 더 가벼운 요 세트도 있는데 얘는 칠이 조금 벗겨지더라고요. 그래서 크게 강추하진 않습니다. 이런 우드로 된 제품들은 한 육 개월에 한 번 정도 갈아주는 게 좋다고 하거든요. 혹시나 갈라지거나 했을 때 곰팡이나 이런 게 증식할 수 있기 때문에. 그치만 저는 요 우드 식기를 제일 좋아합니다. 제일 가볍고 너무 예뻐. 그리고 이거는 밥주걱이거든요. 이게 밥이 안 달라붙어서 그렇게 좋다고 해서 알고리즘 이슈로다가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아직 사용을 해보진 않았는데 만져보면은 엄청 맨들해요. 꽤나 기대를 하고 있는 제품. 아, 그리고 이거 스탠리 오구일 텀블러거든요? 일 점 일팔짜리 핑크색 엄청 큰 것도 있는데 계속 쓰다 보니까 이것만 쓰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손잡이가 있어서 들고 다니기 좋고 안에 빨대가 이렇게 들어있는데 걔 분리가 되거든요. 그래서 안 먹을 땐 이렇게 닫아놨다가 얘를 열어가지고 그냥 좁쌀 먹으면 되는 제품. 여름이 되니까 더욱더 빛을 발하는 녀석이고요. 그냥 이렇게 휘뚜루마뚜루 들고 다녀도 안샘. 오늘 보여드린 거 외에도 더 궁금하신 제품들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정보를 찾아서 댓글을 다 달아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저의 주방 추천템 끝! 스무디용 양배추를 다 먹어서 양배추를 조금 삶아 놓으려고요.
요 정도만 렌지용 찜기에 넣어서 물 살짝 넣고 오 분 돌려주겠습니다. 양배추 찌는 동안 오늘의 스무디. 이거는 삶아놓은 당근이랑 토마토, 케일 두 장, 사과. 일단 케일 먼저 썰어놓고 사과도 작게 작게. 토마토 먼저. 어머, 꽉 찼는데? <laughs> 물 살짝 넣었거든요? 꾹꾹 눌러서 당근을 넣고 한번 갈은 다음에 사과를 넣어야겠어요. 알룰로스 조금 추가. 음, 맛있는데요?